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이천십육 년 삼월 십구일 십삼 시 오십삼 분입니다. 전면에 이제 보이시는 게 주한유엔군 사령관 전용객차입니다. 이 차는 조선 총독부 철도국 경성공장, 지금 현재 서울 철도 차량 정비창에서 조립한 객차로 천구백오십팔 년 개조해서 주한유엔군과 미팔군 사령관 전용 객차로 운영하였습니다. 귀빈객차 십칠 호라고 불렸으며 천구백육십육 년 십일월 미국 제삼십육 대 존슨 대통령이 한국을 방문할 때 이 객차를 이용했는데 이를 기념해서 승차권이 방문해서 발권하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유엔군 산하의 그 전용 객차를 보여주고 있고, 옆으로 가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대통령 전용 열차 기차들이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이거 철도박물관에서 내부를 쭉 보시고, 이쪽은 이제 뭐, 뭐 저희가 지금 이제 현재 사용하고 있는 그 옛날 그 경춘선 열차 안에 내부입니다. 그래서 이제 경춘선의 내부 모습들하고 그다음에 이제 실제 이와 같이 이제 이 옆으로 됐던 그런 모습들, 그 다음에 여기서 보여주는 건 <clears throat> 이와 같은 에어컨 대신에 실제 이제 선풍기 팬이 돌아가면서 있던 거, 형광등이 이렇게 쭉 있던 거, 뭐 선반들은 기존에 이제 그대로 모습이고요. 이래 보면은 이제 여기 경춘선 역사 이제 창문들이 지금은 이래 돼 있습니다만 이제 손잡이를 이렇게 열고 내린 듯한 그 손잡이의 모습들 아마, 어, 기억이 나시는 부분들이 많으시리라 생각합니다. 에어컨 필터의 모습도 그대로 되고 있고, 형광등, 또 이제 방송시설, 어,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선풍기, 아마 지금 이제, 어, 보다 많은 시간들이 흘러서 새로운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만, 진짜 이렇게 옆으로 지금 방식하고 뭐 거의 동일한데, 그래도 의자 시트도 틀리고 창문도 블라인드도 이런 식으로 이제 올리고 내리고 했던 모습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쪽에서 쭉 이동을 하면서 오늘 이어지는 옛날 기차의 모습을 보면서, 어, 마지막 코스들을 쭉 둘러보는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계속 이어지는 오늘 마지막 탐방을 한번 해보도록, 어, 그렇게 하겠습니다.